네, 안녕하세요. 서른일기입니다. 다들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잘 보내고 있습니다. 아, 오늘 이제 멤버십 새로 후원해주신 분이 계셔서 감사 인사 드리려고 하고요. 예, 푸르푸르님과 태군우 집들이님께서 새로 가입을 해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캐슬 형님께서 또 이십 불 후원을 해주셨어요. 벌써 두 번째 후원을 해주셨는데 이제 진짜 뭔가 받기가 죄송스럽기도 하지만 그래도 더 열심히 하라는 마음에서 주셨다고 생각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받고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계속해서 후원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번 국내 배당주에 이어서 이번에 이제 미국의 배당 성장주도 좀, 좀 이제 이야기해 주시면 좋겠다는 의견이 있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제 솔직히 우리나라보다 이제 배당 성장주는 미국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어, 그리고 많은 배당 성장주 이티에프도 있지만 개별적으로 또 모아가도 좋을 법한 주식들이 한번 뭐가 있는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이번에는 에스앤피 글로벌 지수에서 Dividend Aristocrats라고 하는 배당 귀족 지수와, 어, 이제 슈드의 이제 인덱스의 모티브가 되는 다우존스 디비던드 백 지수를 참고하고 그 중에서 배당률 삼 퍼센트 이상인 기업들과 부채 비율이 한 이백 퍼센트 미만인 기업들, 그리고 이십 년 동안 배당을 유지하거나 성장시켜준 기업들, 시가총액이 백억 달러 이상인 기업들과 매출이 계속 성장하는 기업들과 일일 거래대금이 오백억 원 이상인 기업들을 추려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일단 첫 번째는 코카콜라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코카콜라를 배당 성장주로 투자해야 하는 이유를 꼽아보면 육십 년 이상 이어진 배당킹으로 코카콜라는 연속 육십이 년 이상 배당금을 늘려온 기업으로 에스앤피 오백 내에서도 손꼽히는 대표적인 배당 성장주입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이후에 단 한 번도 배당을 줄인 적이 없고 매년 소폭이라도 배당을 올리는 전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필수 소비재로서 경기 침체기와 인플레이션기에도 꾸준한 현금 흐름을 유지하면서 이런 배당 성장의 역사는 단기 배당률을 넘어서고 장기적인 신뢰와 지속성의 증거라고 보이고 있죠. 코카콜라는 전 세계에 꾸준한 매출 성장과 브랜드 파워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한 음료 회사가 아니에요. 전 세계 이백 개국 이상에서 오백 개 이상의 브랜드를 보유한 글로벌 음료 플랫폼 기업입니다. 대표 브랜드로 코카콜라와 이제 코카콜라 제로, 스프라이트나 환타, 미닛메이드나 다사니 등이 있고, 최근 건강음료로 제로칼로리와 스포츠 음료, 파워에이드 같은 예, 건강음료 부문도 계속 확장하고 있, 있어요. 그리고 이제 코로나십구 이후에도 매출과 이익이 꾸준히 증가한 엄청난 기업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연매출이 약 사백팔십억 달러 이상이었고, 인플레이션 환경에서도 가격 인상 효과로 이 브랜드 파워로 가격을 소비자들에게 전가시켰던 어, 굉장한 실적 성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단 펩시보다 코카콜라를 선정한 이유는 사실 펩시도 엄청나긴 한데 안정적인 현금 흐름과 낮은 부채 리스크입니다. 이제 부채 비율은 약 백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안정적이고 연간 영업 현금 흐름은 약 백십억 달러 이상입니다. 그리고 자사주 매입과 배당금 지급을 모두 소화 가능한 현금 창출력을 가지고 있는 엄청난 기업이죠. 즉 코카콜라는 단순히 배당을 지급하는 수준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배당을 늘릴 수 있는 현금 흐름 구조를 갖춘 기업입니다. 이제 경기 방어적 성격의 대표 소비재로 음료 시장은 경기 불황에도 사실 소비가 크게 줄지 않은 대표적인 방어산업, 이제 필수 소비재 섹터이고, 소비자들이 이제 경기와 상관없이 음료를 구매하니까 인플레이션 시기에는 가격 인상으로 이익률을 방어하고 글로벌 브랜드 파워로 원재료비 상승을 흡수까지 가능합니다. 즉 코카콜라는 경기 침체에도 현금 흐름이 흔들리지 않는 기업으로 평가되는 거죠. 괜히 워렌 버핏이 지금까지 많은 주식을 뭐 사고 팔았지만 코카콜라는 단 한 주도 팔지 않은 이유가 있죠. 장기 보유식 복리 효과가 극대화되고 이십오 년 현재 코카콜라의 배당 성장률은 약 이제 연평균 오 퍼센트 내외로 꾸준히 유지되고 있어요. 장기적으로는 이런 복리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배당금을 재투자하고 장기 복리 성장과 안정적 주가 흐름과 배당 성장으로 총수익률이 상승하고 은퇴 및 장기 포트폴리오의 핵심 자산으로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알트리아 그룹입니다. 알트리아는 담배 브랜드 말보로로 되게 유명한 미국 최대 담배 기업으로 에스앤피 오백 내에서도 가장 꾸준한 배당 성장주 중 하나입니다. 이력을 살펴보면은 오십 년 이상 연속 배당을 지급하고 있고 최근 십 년간 연평균 배당 성장률이 약 오에서 칠 퍼센트, 이것도 대단하죠. 이십오 년 현재 시가 배당률은 약 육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올해 초에 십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갔던 걸 생각해보면 주가가 거의 두 배 정도 올라가는 올해 가치주 중에서 엄청난 주가 수익까지 줬던 기업입니다. 단순히 배당을 유지하는 정도가 아니라 꾸준히 배당을 늘려가는 진정한 배당 성장주예요. 알트리아의 가장 큰 투자 매력은 현금 창출력인데요. 담배 산업이 이제 판매량이 다소 감소하고 있어도 높은 마진율과 충성도 높은 고객층 덕분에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영업이익률이 오십오 퍼센트 이상이고 순이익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연간 영업현금 흐름이 팔십억 달러 이상이고 배당 성향이 약 칠십오에서 팔십 퍼센트 수준을 유지하고 있죠. 이런 구조가 배당금을 꾸준히 올려줄 수 있는 재무적인 기반을 만들어줍니다. 알트리아는 전통적인 담배 회사에서 벗어나서 니코틴 소비의 미래로 방향을 전환하고 있는데, 어, 이제 아이코스를 개발한 케이티앤지와 같이 온 무연 니코틴 제품, 그런 무연 담배 부분을 확대하고 있고요. 그렇게 전자담배나 대체 니코틴 시장으로 사업 포트폴리오를 다각화를 하고 있고 이십사 년 기준 비연소 제품 매출 비중 지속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방어적 기업이 아니라 성장성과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배당 성장주로서의 진화를 의미합니다.
알트리아는 낮은 변동성과 안정적인 주가 흐름으로 시가총액이 약 팔백억 달러 이상이고 일일 거래대금이 십억 달러 이상 높은 유동성을 자랑합니다. 이제 경기 불황에도 주가 하락폭이 제한적인 방어주 성격으로 이제 소비재나 필수재 중심의 사업 모델 덕분에 주가가 경기 사이클과 크게 연동되지 않아서 포트폴리오 안정성 강화 효과도 있습니다. 알트리아 부채 비율은 약 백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고배당주 중에서 비교적 건전한 재무구조를 유지하고 있고요. 고정적인 현금 흐름 덕분에 이자 부담이 크지 않아서 신용등급이 이제 triple B 정도로 안정을 유지하고 배당을 줄이지 않으면서도 자사주 매입까지 꾸준히 진행합니다. 즉 단순히 고배당을 유지하는 게 아니라 성장 여력까지 확보해서 배당을 늘릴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회사라는 거죠. 네, 세 번째는 쉐브론입니다. 쉐브론은 미국을 대표하는 배당 귀족주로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에 삼십칠 년 연속 배당금을 인상해왔습니다. 현재 시가 배당률이 사 점 사 퍼센트 정도로 형성되어 있고요. 배당 성장률이 십 년 평균으로 보면 약 육 퍼센트로 물가 상승률 이상 성장을 계속 해오고 있고 오 년간 배당금이 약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 걸 보면 엄청나죠. 쉐브론은 경기 변동과 유가 급락과 팬데믹 등 어떤 위기에도 배당을 끊지 않은 신뢰 기업입니다. 이게 에너지 기업인데도 유가 급락과 경기 침체에 배당금을 계속 올려줬다는 거 엄청난 거예요. 일단 에너지 사이클에 강한 현금 창출력을 가지고 있고 쉐브론은 석유가스 탐사나 정제, 판매를 아우르는 글로벌 통합 에너지 기업입니다. 유가 상승기에도 폭발적 순이익이 증가하고 유가 하락기에도 비용 절감과 고배당을 유지하면서 이십사 년 영업 현금 흐름이 약 삼백칠십억 달러 이상이었고 이십오 년에 더 많은 영업 현금 흐름이 나올 전망입니다. 또한 쉐브론은 세계 원유 생산 탑쓰리 회사에 속하고 있고 생산 단가가 낮아서 유가 변동에 대한 리스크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이런 구조가 배당 안정성의 핵심 기반이고요. 또 쉐브론의 강점 중 하나는 업계 대비 매우 낮은 부채 비율인데 부채 비율이 <laughs> 미쳤습니다. 약 십삼에서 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엑손모빌보다 더 낮아요. 그리고 순현금 비중이 높은 유일한 메이저 오일 기업입니다. 그리고 경기 침체에도 자사주를 매입했고 배당 병행이 가능했고 이 말은 곧 유가가 떨어져도 배당 삭감 가능성이 낮다는 뜻이죠. 실제로 쉐브론은 이십 년 유가 폭락기에도 배당을 줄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오히려 인상을 한 거죠. 이게 단순한 석유 기업이 아니라 에너지 트랜지션 전략을 가장 현실적으로 수행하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예, 수소나 탄소 포집, 바이오 연료 투자를 확대하고 있고 이천삼십 년까지 저탄소 프로젝트에 백오십억 달러 이상 투자 계획과 기존 화석연료 수익까지 신재생 투자 자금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쉐브론은 주주 친화적 정책이 강력한 기업으로 평가받는데요. 배당 성향이 약 오십 퍼센트 내외를 유지하고 매년 대규모 자사주 매입 프로그램을 시행하면서 연간 백억 달러 수준과 배당금과 자사주 매입을 합친 주주 환원율이 업계 최고 수준입니다. 즉 쉐브론은 단순히 배당을 주는 기업이 아니라 현금으로 주주에게 보상하는 기업이죠. 결론적으로 배당의 안정성과 에너지 전환의 성장성을 동시에 추구할 수 있고 과거의 석유 기업이기만 했지만 이제 미래의 에너지 기업으로 탈바꿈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삼십칠 년 연속 배당 인상으로 검증된 신뢰성과 유가 변동에도 흔들리지 않는 현금 흐름을 창출하고 어, 낮은 부채 비율로 배당 지속력을 강화합니다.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 투자로 장기 성장성을 확보한 거죠. 따라서 쉐브론은 고배당과 안정성과 미래 성장을 모두 원하는 투자자에게 가장 이상적인 배당 성장주 포트폴리오 핵심 종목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배당 성장주는 버라이즌입니다. 미국 통신시장을 대표하는 기업 중 하나로 버라이즌은 꾸준한 현금 흐름과 안정적인 배당으로 유명한 대표 배당 성장주입니다. 고금리 시대에도 버라이즌이 매년 배당금을 인상했고 배당 수익률 육에서 칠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어서 배당 투자자라면 반드시 눈여겨봐야 할 종목인데요. 이제 버라이즌은 미국 삼 대 통신사 중 하나죠. 이제 무선 통신과 유선 인터넷, 기업용 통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에이티앤티나 이제 티모바일과 함께 미국 내 시장 점유율 삼 강 체제를 형성하고 있으며 특히 파이브지 네트워크 인프라 구축에 가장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주요 사업이 이제 무선 통신과 유선 서비스, 클라우드, 아이오티 솔루션인데요. 버라이즌은 경기 변동과 무관하게 매달 고객이 납부하는 통신요금 기반의 안정적 현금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경기 침체에도 배당을 꾸준히 지급할 수 있는 원천이었고요. 잉여 현금 흐름을 보면은 매년 백칠십에서 백팔십억 달러 수준으로 배당 성향이 한 오십오에서 육십 퍼센트 수준으로 적정합니다. 그리고 부채 비율은 이백 퍼센트 이하로 안정적 관리 중에 있고 버라이즌은 배당금을 지급하고도 남는 현금이 충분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육 년 이후에 십구 년 연속 배당 인상을 하고 있고 이십오 년에도 소폭 인상된 배당금을 발표했습니다. 이십사 년 기준 연간 배당금을 주당 이 점 육육 달러를 지급했고 최근 배당 수익률이 한 육 점 칠 퍼센트가 되죠. 배당 인상률은 최근 오 년 평균의 이 퍼센트 내외로 성장폭은 크지 않은데 줄지 않는 배당이라는 점에서 안정성을 원하는 장기 투자자에게 매력적입니다. 버라이즌은 향후 성장 동력으로 파이브지 네트워크 확대와 가정용 광대역 인터넷을 꼽고 있어요. 미국 전역의 파이브지 커버를 확대하고 고속 데이터 수요 증가에 따른 기업 통신 서비스로 성장하고 그리고 광대역 인터넷 가입자 수가 꾸준히 증가 중입니다. 파이브지 투자가 초기에는 비용이 되게 커서 이제 문제가 되긴 했는데 현재는 인프라가 완성 단계에 접어들면서 영업이익률과 회복이 현금 흐름 증가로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버라이즌은 한동안 높은 부채와 금리 부담으로 주가가 삼십 달러 초반대까지 하락했는데 이십오 년 기준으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면서 저평가 배당주로 재조명되었죠. 피이알이 한 여덟 배 정도 되고 피비알이 일 배 미만인 걸 보면은 이제 경쟁사인 에이티앤티보다 부채 구조는 또 안정적이고 어, 다시 말하면 저평가가 되어 있고 고배당을 지급하고 안정 현금 흐름이라는 배당 성장주의 세 가지 핵심 조건을 모두 갖췄습니다. 결론적으로 꾸준함으로 증명된 진짜 배당 성장주이고 버라이즌은 빠르게 성장하는 테크 기업은 아니지만 매년 꾸준히 배당을 늘려온 현금 흐름형 배당 성장주의 전형이죠.
미국 시장에서 육 퍼센트 이상 배당률과 십구 년 연속 배당 인상을 동시에 제공하는 기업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는 듀크에너지인데 미국 최대 규모의 전력 회사 중 하나로 이제 북캐롤라이나와 사우스캐롤라이나와 플로리다, 오하이오, 인디애나 등 미국 여섯 개 주 이상의 전력과 천연가스를 공급하고 있어요. 설립 연도가 천구백사 년으로 아주 오래된 회사이고 시가총액도 이십오 년 기준 약 칠백오십억 달러로 삼성전자를 대략 두 개 정도 합친 회사의 규모입니다. 주요 산업으로는 전력 생산을 하고 송전과 배전, 천연가스를 유통하고 신재생 에너지를 개발하고 있고 전형적인 규제 산업 구조로 운영되고 요금과 수익이 정부 규제 하에 결정되기 때문에 예측 가능한 안정적 이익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유틸리티 산업의 강점은 고정수익 기반의 안정적인 현금 흐름인데 듀크에너지는 매년 안정적인 전력 요금 수입 덕분에 경기 침체에도 흔들리지 않는 현금 창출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제 잉여현금 흐름 에프씨에프가 연 칠십억에서 팔십억 달러 규모이고 배당 성향이 한 육십오에서 칠십 퍼센트로 신용등급은 에이 제로 수준으로 안정적입니다. 즉 배당을 지급하고도 성장 투자를 지속할 수 있는 재무구조를 유지하고 있고요. 듀크에너지가 버라이즌과 같이 십구 년 연속 배당 인상 기록을 보유한 대표적인 미국 배당 성장주입니다. 단 한 번도 배당을 줄이지 않았고 꾸준히 이에서 삼 퍼센트씩 배당금을 올려왔어요. 이십사 년 기준으로 배당금이 주당 사 점 일공 달러로 요즘 주가가 또 많이 올라서 삼 점 사 퍼센트의 시가 배당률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 년 평균 배당 성장률이 약 이 점 칠 퍼센트이고 미국의 유틸리티 업계 특성상 고속 성장은 또 어려운데 배당이 끊기지 않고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방어형 성장주의 전형이죠. 듀크에너지가 이제 이십삼 년까지 탄소 배출을 오십 퍼센트 감축하고 오십 년에 이제 넷 제로를 달성을 목표로 대규모 신재생 에너지 투자를 진행 중입니다. 태양광과 풍력, 수소 프로젝트를 확대하고 노후 석탄 발전소와 폐쇄 및 천연가스를 전환시키고 에너지 저장 시스템 투자 강화하면서 이게 장기적으로 규제 위험 감소가 되고 새로운 성장 섹터를 확보하고 이에스지 프리미엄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즉 단순한 배당주를 넘어서 친환경 전환 시대의 안정적인 성장주로 변신 중이고요. 또한 유틸리티주가 금리 상승기에 상대적으로 주가가 약세를 보이긴 하지만 금리 인하 국면에서는 배당 매력과 함께 강한 회복세를 보입니다. 이십오 년 이후에 미국 연준이 금리 인하 기대가 커지고 있고 그렇게 하면서 듀크에너지가 다시 안정적인 고배당주로 자금이 몰리는 대표 종목으로 꼽혔고 피이알이 지금 열일곱 배 정도, 피비알이 일 점 오 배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예, 듀크에너지를 배당 성장 포트폴리오에 담아야 하는 이유는 전력산업의 구조적 안정성을 자랑하는 거고 매년 안정적인 요금 수익과 십구 년 연속 배당 인상 기록, 어, 이제 배당 성장의 신뢰성을 확보하고 있으며 이에스지 및 신재생 에너지 투자 확대로 장기 성장 잠재력과 금리 인하 국면의 수혜주로 안정고배당주 재평가 가능성을 갖고 있습니다. 듀크에너지는 빠르게 성장하는 기술주는 아니지만 버라이즌과 같이 절대 배당이 끊기지 않을 기업으로 미국 배당 투자자들 사이에서 신뢰가 높습니다. 전력산업의 특성상 수요가 꾸준하고요. 친환경 전환과 금리 완화 국면이 맞물리면서 저평가된 안전배당주에서 다시금 우량 성장주로 재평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미국에 있는 배당 성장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